준비됐어요.
아니요.
환장의 나라 에버랜드로.
출발.
액션.
맥도날드가 몇 층이었더라?
<laughs> 뭔가
야, 문 다시 열어줘봐요.
예?
여는 키가 없어. 여는 키가 없어. 잠깐만, 맥도날드. 열렸. <laughs> 감사합니다. 아, 8층.
우리 엘리베이터, 우리 엘리베이터 8층으로 올라갑니다. 오늘도 코레일을 이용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며. 우리 엘리베이터, 우리 엘리베이터 8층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너 왜 8층에 있냐?
8층이에요? 죄송합니다. 내려갈게요.
냄새나. 뭐지 이거?
너 냄새 난대.
아우, 다 갔네 드디어. 어우, 좀 쉴 수 있겠다.
내려와.
문 열어.
있었던 아주 응? 요즘 이 엘리베이터 타는 이 매너가 안 돼.
2층 눌러.
아, 내가 누르게 해줘.
알았어, 너가 눌러 빨리. 알았어, 너가 눌러 빨리.
어? 뭐야 이거 씨발 미끄럼틀은.
나 숫자 공부하고 했어.
깨줘.
아휴, 너다. 요즘 어린이들은?
저 중요하라. 뭐야 2층이야? 다시 가.
아니, 내가 내려야 된다.
이제 100층 눌러주세요. 100층.
아니, 이거 숫자가 올라가는 거 봐, 씨야.
언제가 2층. 2층.
아,
2층.
아.
너 왜 떴냐 갑자기? <laughs> 너 뭐야? 너 왜 떴어?
아, 맥도날드 가야지.
붕아.
왜 닫아?
뭐라고?
왜 닫아?
아, 안녕하세요. 아, 제가 이번에 상품을 소개할 게 있는데요.
어딜 만져? 어딜 만지냐고!
문 닫아.
고객님, 우리 엘리베이터는 이런 잡상인 출입 금지입니다, 고객님.
알겠어요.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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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가지 마봐.
아, 변태야.
고객님, 잡상인 출입 금지라고 하셨는데 말을 안 들으시니 어쩔 수 없네요, 고객님.
4층 빨리.
고객님.
아.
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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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나 옆에 있다.
고급실.
아, 진짜, 아.
여기 가스실이었어요?
아, 아,
문 열어! 문 열란 말이야!
아,
살려줘! 살려줘! 아, 여기서 더 이상! 여기서 더 이상 있어! I am alive!
아직 한 발 남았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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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잠깐만, 아.
No, no.
학생.
아, 아,
야, 내가 몇 층입니다, 몇 층이다 내가 말해줄게. 내가 몇 층인지 모르고 그냥 맘막 들어오는 것 같다. 1층. 문이 닫힙니다.
아, 내려야 돼요.
5층 부탁드릴게요.
아, 안 돼.
5층 부탁드릴게요.
안 돼!
5층 부탁드릴게요.
나까지만 태워줘.
꺼져 패자.
<laughs>
응? 이게 엘리베이터 고장난 것 같은데? 엘리베이터 고장났다니까.
곰팡이 표현합니다.
고장났어.
뭐야, 왜 내려가?
<laughs> 1층.
응?
문이 닫힙니다.
좋았어. 맞군. 8층을 누른 다음에 거기서 대기 탄다. 에헤, 그럼 밑에 있는 사람들은 고통받겠지. 에헤, 역시 엘리베이터 장난이 제일 재밌다는.
5층. 문이 열립니다.
에헤, 8층 누르고 있어야지.
8층, 9층, 10층, 11층, 12층, 13층,
8층 누르고 있어야지. 어? <laughs> 어? 잡아, 씨발. 이게 그 유명한 어린애들 장난치면 벌 받는다는 그런 뜻?
15층, 16층, 17, 18, 19, 20!
어. 내릴게요. 내릴래요. 아, 타는 게 낫겠다.
야, 내릴 거예요!
화장실 빨리. 아니, 화장실.
학생.
아니, 화장.
학생. 안 돼, 학생. 학생 유기사 하면 안 돼, 학생.
화장실 좀요.
아!
안 되겠다. 저걸 보니까 나도 마렵다.
아!
아, 무력 방출. 아, 시원하다. 일단 똥이 안 튀기 위해서는 여기로 가야겠다. 너희 자식 나랑 대결하자는 건가? 질 수 없어.
1층 문이 열립니다.
아저씨, 화장실 어디에요?
아, 화장실 좀 빨리 가자.
아저씨, 화장실.
화장실 쪽이라고.
아저씨.
<laughs> 사람이 죽어나가. 층 안 눌러? 층 안 눌러?
저절 올라가는 거 아니었어, 이거?
<laughs> 뭘 저절로 올라가. 층을 눌러 올라가지.
8층.
소야, 너 투명이야.
응?
이거 막 터뜨려.
됐어.
8층.
가지 마. 4층 가자.
어.
아, 가지 마. 어디 가려고 그래.
<laughs>
아, 어디 가.
변태 새끼 아니야!
딴 남자 만나러 가게?
들고 빨리 들어와.
실례 좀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누가 자꾸 터뜨려, 자꾸 뭐.
잠시 지나.
<laughs> 야, 잠만. 우리 뭔가 스토리가 없는 것 같다.
아, 자꾸 누가 뭐 터뜨려.
스토리가 없는 것 같다. 그거 하자.
역시 엘리베이터 하면 묻지마 살인이지.
뭔가 스토리가 없는 것 같다.
알고 있어.
우리가 소야.
응?
소 아파트 몇 층이야?
나 9층.
9층이야?
어.
소 아파트로 이루어지는 스토리로 하자.
아까 소집 간다.
아, 내 아파트 이렇게 고급은 아닌데.
괜찮아.
무서운 게 있어. 이 엘리베이터는
너 소집이다!
아,
8층밖에 없다고.
소집 간다.
아, 그래. 이렇게 하자. 자, 니네가, 씨! 어떤 새끼야! 죽고 싶어!
일단 저런 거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
죽고 싶냐? 어떤 새끼야! 죽고 싶어!
일단 저런 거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
문 열었습니다.
자, 내가 스토리를 얘기해줄게. 소의 집에 가기로 한 가이콘의 멤버들. 하나, 거기엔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엘리베이터가 고장나 엘리베이터에 갇히게 된다라는 상황극이야. 자, 레디!
아, 나 내 집 털리겠다.
뭐라고?
그러니까 소네 집으로 갈라 했는데 엘리베이터에 갇히는 상황이야. 자, 레디
왜 내 집?
액션.
야, 요즘 운동해야 돼. 계단 가서 타자.
아, 그래.
계단 올라가자. 요즘 누가 타겠어.
아니, 나 지금, 아, 빨리 빨리 가야 돼, 나.
맞아, 늦었어. 계단 타야지, 계단. 아.
집들이 선물 가져가야지.
몇 층이었지, 얘가? 얘 몇 층이었어?
소 9층 아니야? 소네 집 9층.
9층?
어, 9층.
여기 8층밖에 없는데?
걸어가야 돼, 8층에서.
아, 빨리 빨리 눌러줘, 빨리. 나 또 쌀 것 같다.
빨리 빨리 타, 빨리 타. 타세요 빨리 아저씨.
아니야, 나 계단으로 올라갈래.
난 왜?
빨리 타세요, 타세요.
<laughs> 나는 아니잖아.
살 빼야 돼.
타세요, 타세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타, 빨리 타, 범아 빨리 타.
빨리 빨리. 아, 빨리.
범이야 타야가지.
아, 빨리.
에헤, 뭐야.
아, 빨리
잠깐만. 어디가, 잠깐만, 이분도 어디가. 이분 데리고 가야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이제 나올 것 같다, 빨리
빠빠빠. 아.
누가 보면 괜찮지?
빨리
안 돼, 가셔, 빨리 들어와. 내가 문을 잡고 있을게.
아니, 우리 엘리베이터 뭐 한 짓이야, 지금?
빨리. 아, 빨리 나올 것 같다, 빨리.
빨리 들어와.
자, 아, 저 피똥 이빨 놈들아.
잠깐만, 야, 아, 제발.
피똥 씨, 내가 나온다 했지.
좋았어, 이제 똥쟁이 너구리로 불러야겠다.
아, 똥쟁아.
아, 근데 우리 그러니까
뭐, 뭐, 뭐.
아!
빨리 빨리
아, 똥쟁이.
빨리.
빨리 니네 집 층수 눌러, 층수.
빨리 9층 눌러.
눌렀어.
구준이 또. 우리 같이 있어, 그러면.
어, 있잖아. 이거 있잖아.
어딨어?
이렇게 복잡해.
빨리 9층 가, 빨리.
구준 있잖아.
있어, 빨리 눌러.
없어.
어떻게 있어, 집에. 빨리 눌러.
여기 있잖아, 여기, 이거 여기. 아, 아, 됐어, 눌렀어.
그래.
형 설마 옥상에서 살아?
그때
아. 그래.
어.
0층.
우리 텔레포트 한 거임?
우리 0층 없는데요?
미쳤어?
아, 아저씨요, 0층 없는데요.
0층 뭐임?
아니, 병신아, 우리 멤버라고. 상황극이 아니라.
형, 0층이 없다니까.
상황.
고장났다고! 고장났다고!
엘리베이터 고장난 거야, 멍청아.
아우, 에이, 아우, 아우.
야, 빨리 빨리 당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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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황해.
잠깐만, 여기 서 있어.
어이 참, 엘리베이터가 왜 이러지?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가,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
내가 경비씨 아저씨 전화해볼게.
참 놀랄 일이네.
없네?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누구세요?
여기 땅땅 치킨이요.
개새끼야! <laughs> 우리 갇혔다 말해야지!
잘못. 예, 누구라고?
여보세요.
네.
뭐라?
갇혀서 우리가 너무 무서운 것 같은데요.
예, 뭐라고요?
너무 무서워요.
아, 씨, 별로 외워나.
뭐야?
아저씨, 아저씨!
끊어졌어, 멍청아.
끊어졌어?
어.
다시 전화하면 되지. 휴대폰은 괜히 있겠어?
왜? 휴대폰을 꺼내면 되지.
휴대폰 안 되잖아, 엘리베이터에서.
아저씨! 아저씨!
여보세요.
아저씨!
여보세요.
그 경비실 아니에요?
아닌데요.
아니, 죄송합니다.
예.
야, 여기 번호 바뀌었대.
아무튼 기다려봐. 내가
경비 아저씨 번호가 바뀌어?
진짜 아무것도 안 돼?
안 되지, 병신아.
왜 안 되는 거지?
그래, 내가 그거 봤어. 페이스북에서 그 뭐지? 4하고 8하고 6을 같이 누르면 어?
쓸모없는 새끼. 잠만, 이거 왜 이래!
지구 내부에 핵으로 들어가고 있지 말입니다.
야, 잠만, 잠만. 야, 이거 우리 집에 지하도 있었어? 잠만, 이거 올라가, 빨리!
님 존나 어디 사시는 거예요?
아니, 씨. 아니, 아파트에 지하도 있어, 씨.
지구 내부 핵을 뚫고 있는데?
아, 씨발, 잠만, 엄표 떴어.
아니,
이대로 아르헨티나 갈 것 같지 말입니다.
아, 저기요.
아하.
내가 이거 봤다고.
우리 핵으로 가는 거야?
4하고 8하고 6을 같이 누르면은 순간적으로 정정이 일어나서 고쳐진대.
우리 핵 내부?
어?
핵 내부야?
이거 아르헨티나 찍을 것 같은데 우리?
어? 아니야, 걱정 마. 이거 그거야.
브라질,
이거 그냥 숫자만 이상한 거야. 우리한테는 데미지 안 가.
아 그래?
생각해봐. 이 정도로 떨어지고 있으면 우리 막 붕 뜨고 있어야 되는데 안 뜨고 있잖아.
브라질 난장.
하긴 붕 뜨고 있어야 되는데 별로 문제는 없어, 그치?
아, 이 정도 떨어지면 뜨고 있어야겠지.
그래, 뭐 별로 문제는 없어.
맞아.
엘리베이터가 참 안전한 것 같긴 해.
응.
어. 아 근데 몸이 좀 가벼운 건 기분 탓인가?
응. 아니야.
소영이.
봐봐, 이 둘을 봐.
그러니까.
응. 이거 그냥 어디 보자. 이게 잘못된 거야. 이게 나빴어 이게.
이거 엘리베이터 탈출하려면 문을 열면 돼.
아, 맞네. 형, 내가 이쪽 문을 잡을게. 형, 저쪽 문을 열어.
어.
잠만, 잠만, 야, 열지 마, 열지 마, 열지 마, 열지
잠시만, 열지 마, 열지 마, 열지 말아봐, 열지 말아봐, 열지 말아봐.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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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뭔가 좀 잘못 본 것 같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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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뭔가 좀
아니야, 열어봐.
하지 마, 하지 마.
아니야,
아,
마.
아니야. 환자분 안정을 취하세요, 환자분.
열어봐.
우리가 뭔가 좀 잘못 본 거야, 우리가.
어.
절대 눈알이 우리 앞에 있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야. 나가면 뭔가 있을 것 같아.
아니야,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꿈과 희망의 세계야. 산타 할아버지 같은 존재.
아.
어, 친구가 죽었어.
어? 어? 나 탈출했어.
잠만, 진짜, 진짜.
그렇게 밖에선 범이의 비명소리가 들렸고.
문 열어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눈알 한 개가 네?
잠깐만, 나가면 되잖아. 잠만.
<laughs>
나가면 되잖아. 왜
와, 되게 갇혔어.
정말 무섭다.
다시 들어왔어.
나를 좀 살려주지 않을래요?
멍청아, 나가면 되잖아, 그 상태로.
나가면 왜 들어와?
지옥을 봤어. 다시 가.
잠만, 잠만, 잠만. 아, 이거 왜 자꾸 내려가, 이거.
기계 소리 들리는데 기계?
안 되겠다, 안 된다. 경찰 부르자, 경찰.
야, 잠만, 밖에서 기계 소리 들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경찰이 이거 우리 꺼내주려고 하는 거다.
아, 진짜?
자.
일단은 경찰 아저씨 부르자, 경찰.
총소리인데?
저 여기 경찰 써줘.
이게 왜 전화기야?
씨. 아, 그럼 핸드폰 빌려줘. 나 핸드폰 안 갖고 왔어.
아, 점점 내려가고 있잖아 또.
내 핸드폰 있어.
아, 빨리 핸드폰 줘. 핸드폰!
열어볼까?
야, 나 경찰이 핸드폰을 꺼놨어.
<laughs> 말이 돼? 112네.
<laughs> 야, 경찰이 핸드폰을 꺼놨다니까?
나 지금 있네. 안 되겠다.
아, 잠만, 이거, 근데, 이거 내 집이라 하지 않았어?
이리 와. 이리 와. 야, 이거 다시 봐.
아니, 씨, 내 집에. 아!
아!
좀 참자, 봐봐.
어? 나 안 꼈어.
아, 뭐 좀 참자, 여기서는.
나 안 꼈다니까?
아, 처음 꼈지. 아, 내, 어.
어, 탈출했다.
내가
탈출이다!
아,
아!
아!
아! <laughs>
아!
아,
너구라.
못하게 또.
아!
아, 아,
너구라 밤에 뭐 먹었니? 뭐 먹었어, 이 샤도. 안 되겠다. 집에 올라가야겠다.
아, 너무 좋아.
아, 뭐.
야.
아,
그때 이상한 소리가 들렸고,
아, 제발, 야, 야, 가봐, 뭐, 가봐, 가봐.
아, 아,
산타 할아버지? 오셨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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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빨리 선물.
그만 싸.
아.
뭐야? 아, 야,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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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내가 처리하지.
어?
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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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니야.
형, 우리 인간적으로 1000층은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너무한 건가?
국밥이.
아르헨티나 찍죠.
안 되겠다.
그래.
우리는 길을 개척해야 된다. 일단 올라가자.
그래, 올라간다.
문이 안 열리.
개척해야 된다.
뭐해, 브라질이나 보러 가자.
<laughs> 미친놈.
난 해적한 길 내 남자야.
아, 언제 올라가?
뭐라고 있네.
아, 개발자가 생각 없이 내려가가지고 노답이네. 아, 그냥 중간에 내릴게요.
초기화 시키죠.
에?
초기화 시키죠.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가자. <laughs> 아니, 왜 내려야지.
가자, 집에. 아, 나 집에 갈래.
내려야지, 병신아.
아, 아.
내리자고. 야, 일단 소 집은 매우 불결한 곳으로 다시는 가면 안 될 것 같아.
얘들아 안녕? 오늘 우리 집 가기로 했지?
범아, 우리 범이집 갈까?
응?
오늘 우리 집 가기로 했잖아.
우리 범이집 가자. 범이집 가자고.
가자. 그니까 열어. 야.
형, 잠깐만, 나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
아, 빨리 와!
이제 범이집 바로 야.
나 엣지 오브 투마로우야, 나 지금.
아, 아니야, 나 범이집 알아.
아니야.
나 지금 엣지 오브 투마로우야.
범이집은 7층이야.
형, 나 지금 엣지 오브 투마로우거든? 아니야, 아니야. 여기 들어가면 우리 죽는다고.
아니, 뭐 하는 거야,
우와! <laughs>
엣지 오브 투마로우야, 이거.
뭐야, 우리 화성으로 가는 거야? 이야, 신난다. 우리 화성 간다.
무섭다.
안 타길 잘했다.
아, 좀 정상적인.
맞아, 살았어.
우리 안 타길 잘했어.
맞아, 맞아.
정상적이게 하자.
우리 대기권 돌파할 것 같은데?
100층이야. 벌써 100층이야.
<laughs> 어, 뭐야.
안녕?
벌써 1층이야. 100층에서 1층으로 왔어.
아, 허리야. 허리 삔 것 같아.
아, 왜 내 계속 태울라, 이 망할 소새끼야.
야, 너 이거 타봐. 노클립 풀어. 타. 이렇게 가는 거야. 100층이면, 100층에서 1층이면 이렇게 가는 거야.
얘들아,
응.
들어가 봐. 다 들어가.
응, 응? 응.
왠지 핵이 날라올 것 같으니까 조심해.
괜찮아, 우리는 샤워를 할 뿐이야.
잠깐만, 불났대,
범아, 너 이렇게 뚱뚱해!
불났대. 아.
범아!
아, 진짜.
아, 범아 내려라.
이거 우리 정모 때 한번 본 것 같은 풍경인데.
어, 됐다. 이제 올라가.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너 어디, 뭐야.
누구 때문이죠?
야, 엘리베이터 망쳐버리자. 다 타! 타! 올라가!
갈템 가봐!
아, 시끄러워.
안 가는데?
너무 무거워서 안 가나?
그런가 봐.
야,
안 되겠다.
이거
내가 내릴게.
내가 내려.
무거우면 벽 쪽에 붙으면 간대.
내려가는데?
내려가는데? 잠시만, 이거 삘이 안 좋은데?
얘들아, 수고해.
데자뷰잼? 아니야, 정원 초과야.
아, 또 내려가.
이제 안 된대. 이제 올라갈 거야.
이제 내려갈 것 같아.
사라졌어.
<laughs> 우리 층수도 못 보는 거야?
우리 어디로 가는 거예요 지금?
너희 지금. 얘들아! 들리니?
잠깐만, 한 명씩 사라지고 있어.
얘들아, 들리니?
한 명씩 사라지고 있어.
뭐지?
저기요?
잠깐만,
오, 뭐야, 뭐야, 뭐야.
너희 지금 80층이야.
잠깐만, 한 명씩 사라지고 있어. 서바이벌 게임이나봐.
핵 쏴야지.
어떡하지?
써도 돼? 써도 돼?
잠깐만, 서바이벌 핵인 것 같아.
뭐야, 뭐야, 뭐야.
써도 돼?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한 300층 가면 쏠게.
범아, 가고 싶은 곳 있어?
어? 가고 싶은 것?
어.
치킨의 마음속.
젠장!
젠장!
부금도 안 틀고 쏘라고 했던 거야?
나 쏘라고 안 했는데.
쏘라며!
언제? 언제 쏘랬어?
이 새끼 나한테 쏴 해놓고 아, 왜 그걸 안 틀어?
아,
이 난독증 있어. 쏘랬다고 내가 쏘랬대. 미쳤나봐. 너 난독증 있지?
아, 너구리인 줄 알았어. 나 이거 너구리인 줄 알았다니까?
아, 저 잠시만요. 저 손님 일로 와보세요.
왜?
뭐야 이거?
손님 집은 대체 어떻게 생겨먹은 거죠?
제 집에는 지하 50층도 있고, 지하 200, 1000층도 있고요.
네.
옥상이 100층이에요.
예. 예.
존나 좋은 데 아니에요?
그리고 엘리베이터로 아르헨티나를 갈 수 있고요.
무슨 씨발 63빌딩이에요?
아, 63빌딩보다 더 높지. 무려?
손님 빨리 빨리 설명해 보세요.
네?
어찌 된 거?
손님, 집 몇 평이에요, 그래서?
예?
집이요?
가이코가 한 50평 돼.
2평이요.
소야, 가이코 집 되게 넓지?
어? 어.
우리 집 오지 마!
갈게.